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어떤 특별한 기법, 이 기법만 쓰면 무조건 수익이 벌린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기보다는 매일매일 꾸준히 노력하면서 이 차트가 어떻게 흘러가고 어떤 흐름을 만들어주는 종목들이 잘 가는지, 최근에 어떤 유행을 타면서 어떤 흐름대로 흘러가는지를 분석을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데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이천칠백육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조정을 좀 많이 받는 그런 장세인데요. 이천칠백 포인트 뭐 지지 라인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내려온다 해도 뭐 요 정도까지 내려올 수는 있고요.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나오겠죠. 그래서 혹시라도 조금 더 많은 조정이 나, 나온다 하면 이천육백오십 포인트까지 열려 있기 때문에 육십일 선까지, 그래서 조정은 받고 갈 수는 있다. 그렇지만 이제 뭐 전체적인 추세 자체가 아직 무너지지 않고 우상향으로 가는 추세 속에서 조정이기 때문에 뭐 한번 조정 줬다가 이런 자리에서 지지받고 이렇게 갈 확률이 더 높은 차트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괜찮다. 그래도 이제 좀 불안하시다 이러신 분들은 이십일 선 깨지거나 지금 깨졌지만은 내일 흐름 한번 보시고 이천칠백 포인트 깨지는 흐름이 나오면은 전량 뭐 매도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십일 선 올라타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이제 진입자리 잡아, 잡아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수적인 부분은 조금 추세를 꺾고 있지만은 눌러주는 눌림목 찬스, 찬스가 이런 자리에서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종목들 한번 둘러볼게요. 모니터랩입니다. 모니터랩 제가 어, 요 봉을 보고 월요일날 말씀드렸죠. 사월 일일날 월요일날 말씀드리고 한번 튀었다가 좀 눌러줬다가 바로 다시 한번 가는 패턴이 나왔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차트적인 흐름이 최근에 이제 기준봉 세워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가려고 하는 자리를 만드는 이런 종목들이 잘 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신규 상장한 종목들 요즘에 잘 가고 있죠. 잘 가고 있고 거기에 그 중에서도 또 이렇게 모니터랩처럼 이렇게 기준봉 세우고 좀 쉬었다가 양봉이 한번 나오면은 바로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잘 보셔야 된다. 그래서 최근에 쭉 내려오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기준봉 첫 번째로 뜨고 그 다음에 쉬었다가 다시 가는 이런 봉들이 잘 간다. 그러면 모니터랩 뿐만 아니라 이렇게 비슷한 차트 흐름을 만들어주는 종목들을 찾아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최근에 뭐 신규 상장 종목들 이천이십삼 년도 그래서 자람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을 이미 가버렸죠. 그러니까 거래량 들어오고 움직 내려오다가 거래량 들어오고 올라, 올라오고 나서 이제 여기서는 한번 실패를 했지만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올리고 이렇게 가버리죠. 그래, 그런, 그런 흐름이 나오듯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자리에 있는 것들을 찾아보셔야 된다. 그래서 모니터랩도 그런 의미로 시작점이 될 수 있는 자리라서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그 외에도 뭐 마이크로투, 크로투 나노 요것도 지금 비슷한 흐름이죠. 지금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이렇게 이제 시작되면서 이제 시작이 되면서 올릴 수 있다. 그렇지만 이제 뭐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뭐 바로 갈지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은 어떤 흐름의 시작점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차트적인 분석을 보면서 잘 대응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뭐 셀바이오 휴먼텍 이런 것들도 뭐 다 비슷한 흐름이죠. 내려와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해보시면서 이런 종목들이 결국에는 차곡차곡 여기서 시작이 되면서 잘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리고 손절은 짧고 수익은 더 길게 볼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이런 자리에서 노리셔서 기준대로 대응하는 게 중요하고요. 특별한 기법이 있다, 뭐 이렇게 뭐 이평선 어디에서 들어가서 뭐, 뭐 알에스아이 얼마, 뭐 아니면 뭐 그런 뭐 여러 가지 지표들을 따라서 막 그 기준대로 무조건 공이 맞아서 들어가야 된다, 이런 것보다는 이런 식의 전체적인 흐름 자체가 이제 어디서 지지를 보여주면서 올리고 있는지를 분석을 해가지고 기준봉이 뜨고 나서 추세를 돌리는 흐름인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 보시는 게 훨씬 더 기본적인 부분들이 더 크게 수익으로 다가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서 세화피앤씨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요. 쭉 보시면은 쭉 추세를 내려주다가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면 쭉 추세를 내려줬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도 엄청 빠졌다가 한번 올렸다가 쭉 빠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거의 최하단부죠. 지금 차트 최하단부가 팔백 원대 부근대인데 지금 전체적인 흐름에서 여기서 이제 상한가 보내주면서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바로 이렇게 막 간다 이렇게보다는 이제 올렸다가 눌러주고 이렇게 추세를 돌릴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거의 최하단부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큰 흐름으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해서 뭐 짧게 중간 가격대까지 갈지 아니면 그 다음 매물대까지 갈지 뭐 이런 식으로 저항대가 보여지는 이런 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시작을 했다 그러면 뭐 이렇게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의 차트들을 분석을 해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지금 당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올렸다가 눌러주거나 뭐 나만의 타점이 다시 온다, 뭐 한 구백, 천 원대나 이런 가격대가 지지가 나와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천 원대 부근이나 이런 자리가 눌러주는 자리에서 오거나 아니면 뭐 이 봉을 기준봉으로 삼던지 뭐 자기만의 그런 기준대로 지금 추세를 돌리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이제 지금 밑에 자리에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이게 이제 나중에 어떻게 흘러갈지는 이제 지켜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한싹 이런 것들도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비슷하죠. 지금 뭐 모니터랩이나 이런 것들처럼 이틀 눌러주고 위에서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요 봉이 지금 나왔던 봉이 지금 좋은 자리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 육천육백 원이나 만 사천 원 요런 가격대에서 지지받고 N자형으로 갈 확률이 더 높아 보이는 그런 자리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트, 워트, 잠시만요. 워트 요런 것들도 지금 비슷한 기준봉대로 움직임 나오고 지금 여기서 올리려고 하는 흐름 속에 있고요. 그리고 아이엠티 거의 비슷한 차트죠. 지금 뭐 반도체 관련 테마로 같이 묶여 있기 때문에 이제 같이 가려고 하는 자리를 만들고 있는 흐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워트나 아이엠티 이런 것들이 지금 비슷한 흐름으로 흘러가면서 흘러가고 있고 위로 상방 움직임을 더 세게 보여주는 그런 흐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워트도 제가 뭐 이월 육일 날 이 흐름이 나왔을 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지금 만 원에서 구천육백 원 요 중간 가격대, 그 다음에 손절가 팔천오백 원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들어가셨으면은 지금 중간 가격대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하셨으면 지금 뭐 만, 만 원대 부근 평단가 왔고, 짧게 뭐 수익 십 퍼센트대 바로 나, 나왔겠네요. 이거 바로 십 퍼센트, 십, 만 천 원까지 갔으니까 십 퍼센트 수익은 바로 나오고, 그 다음 지금 추세가 이제 바뀌어주면서 다시 한번 N자형으로 큰 N자형 여기 눌러주고 이렇게 가려고 하는 자리가 있어 보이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엠티도 비슷하고요. 그래서 똑같은 날 움직임이 나오면서 이렇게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다. 그래서 뭐 뭐가 더 많이 갈지 뭐가 적게 갈지 모르겠지만은 둘 다 흐름을 잘 이어주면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챙겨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어제 뭐 조정을 좀 받으면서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오늘 약간 올려주고 있긴 하지만은 또 뭐 조정이 나오면서 구천만 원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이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는 가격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뭐 떨어지면 뭐 여기서 사시면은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움직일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알트코인들 뭐 단타를 치시던지 큰 흐름으로 들고 가시던지 그런 것들을 추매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이다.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나 아니면 새로운 진입 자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종목들 못 들어가 계신 분들은 뭐 이런 식으로 분할적인 관점으로 접근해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뭐 멤버십 회원분들 제가 이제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뭐 여기서 이제 출발하기 전에 작년 시월부터 설명드렸듯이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좋은 자리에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뭐 시아코인 이런 것들도 제가 사 원대, 오 원대에 설명드렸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계속 설명을 드렸듯이 이런 자리에 들어가서 이제 여기 움직임 나오면 이제 팔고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렵게 접근하시기보다는 여기서 들어가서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가면은 절반 팔고 나머지는 뭐 홀딩을 하시던지 뭐 그런 것들은 전략은 본인만의 기준대로 그렇게 정하시면 될 것 같고, 새로운 타점이 오거나 새로운 지지 라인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나중에 한 번 더 뭐 자리가 나온다 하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부리시면서 들어가시기보다는 코인 시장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올 하반기나 아니면 내년 상반기쯤에 엄청난 흐름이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만의 기준이 맞는지 그런 부분들 챙겨보시면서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이 시장이 어느 정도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잘 투자를 해서 수익 내고 나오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올해나 어, 내년 초에 뭐 언제든지 한번 시장이 엄청나게 뜨겁게 달아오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관심을 두고 나만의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